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번 주 셀 모임 본문 내용인 출애굽기 삼십이 장 말씀을 아, 오늘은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내용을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출애굽기 이십오 장 말씀 아, 함께 나눴는데요. 아, 조금 점프해서 삼십이 장으로 넘어왔습니다. 예, 그 중간에 있는 이십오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있는 말씀은 이제 성막을 건축하는 아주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아, 그 내용은 우리가 다른 기회에 함께 살펴보면 좋겠고요. 셀 모임 때는 중요한 사건 중심으로, 아, 스토리 라인 중심으로 내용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삼십이 장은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던 아주 유명한 아, 사건인데요. 아, 이 사건이 어떤 맥락에서 지금 일어났는지부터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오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가 어, 성막을 건축하는 그런 계획이 진행되고 있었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이렇게 성막을 만들어라 가르쳐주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성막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성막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시는 곳, 거하시는 집, 아, 그것이 성막이었습니다. 아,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아, 그 언약 백성들과 동행하기 위해서 내가 너희 가운데 있고 싶다, 내 집을 만들어 다오, 이렇게 지시하신 곳이 성막이죠. 어, 저는 이 장면을 어, 시내산 언약, 어, 또 성막 건축 이러한 것을 좀 결혼에 비유해서 어, 이해하고 싶은데요. 어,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었던 것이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결혼, 예, 영적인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시작하신 그러한 상황이라면 어, 성막을 건축한다라고 하는 이 상황은 지금 이제 결혼을 하고 신혼집, 함께 살 그 집을 준비하고 계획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지금 시내산 꼭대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살고 싶어서 아, 그 신혼집 살림살이를 계획하고 아주 기대감을 갖춰, 가, 기대감을 가지고 준비하고 계시는 바로 그러한 상황이었는데요. 그 동시에 산 아래에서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있었는가, 아, 이 두 가지를 대조해 보면서 오늘 사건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아, 삼십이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예, 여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어, 동기라고 할까요? 아, 그들의 속 마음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아, 계속 반복되는 표현이 우리라고 하는 표현이 많이 나오죠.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그리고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흥미로운 것은 아, 세 번째 내용인데요. 이 모세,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 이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모세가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사십 일 가까이, 사십 일 동안 어, 보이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모세가 안 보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안한 마음을 갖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 모세를 가리켜서 그들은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 그, 어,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생각보다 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던 그 모세, 눈에 보였던 한 인물을 오히려 그 사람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가 보이지 않자 아, 지금 다른 아, 계획을 아, 세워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우리, 우리라고 하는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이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핵심적인 동기가 결국은 이스라엘들 자신을 위한 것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금송아지 사건을 만드는 데 있어서 장본인이 되었던 사람이 바로 아론이죠. 이 절부터 육 절까지 보시면 계속해서 아론이, 아론이, 아론이라고 하는 그러한 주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그 제안한 것은 그들이었지만 그 계획을 실행으로 옮겼던 사람이 바로 아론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무척 강조해주고 있는데요. 예, 아론이 사람들에게 금, 금을 가지고 와라 명령하고요. 그리고 본인의 손으로 어, 그 송아지 형상을 만들어서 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요. 그 앞에 제단을 쌓고요. 그리고 그 앞에서 어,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뛰놀면서 축제를 벌이는 것 역시도 아론의 지시에 따라서 이 모든 일들이 진행되었죠. 어, 이 일을 하고 있는 아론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출애굽기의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아론의 역할이 어떠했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 보면서 이 본문과 연결해 보면 좋겠는데요. 아, 아론은 원래 하나님께서 모세의 동역자로 모세를 돕는 역할로 세워주셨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모세가 나는 하나님 어, 말을 잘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내 형 아론을 붙여줄 테니까 어, 아론이 나의 말을 사람들에게 전할 것이다. 그렇게 해서 어, 출애굽하는 과정 속에 모세와 아론이 함께 그 일들을 이끌었죠. 주로 모세가 아론에게 지시하면 아론이 모든 사람들에게 그 말씀을 전하는 그런 대변인 역할로 아론이 쓰임을 받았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죠.
어, 십구 장에 보면요. 십구 장 이십사 절에 또 중요한 본문이 하나 나오는데요. 이때는 어, 시내산 언약을 맺으시는 장면입니다. 그때 장면을 기억하시나요? 어, 산 꼭대기에 하나님께서 아주 위엄 가운데, 영광 가운데 장엄하게 임재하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 모세 너는 올라오고 그리고 또 특별히 아론과 함께 올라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사 절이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다른 모든 사람들은 다 올라가지 못하지만 유독 모세와 아론은 그 위에 올라갔던 것이죠. 그리고 곧이어 십구 장 다음에 이십 장 말씀이 십계명 말씀이었습니다. 즉, 아, 이 상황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아, 십계명을 받을 때 아마 모세와 아론이 함께 그 말씀을 듣고 아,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그 음성을 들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 즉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에서 들었던 사람이 아론이었던 것이죠. 어, 또 이십팔 장에 보면 이때는 지금 성막을 짓는 성막 어, 계획을 모세에게 가르쳐 주시는 장면인데요. 어, 하나님께서 건물, 성막이라고 하는 건물만 어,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라 그 성막에서 섬길 제사장에 대한 내용도 어, 함께 가르쳐 주셨는데, 지시해 주셨는데요. 아, 그때 이십팔 장 일 절과 이 절에 이런 말씀 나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아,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산 꼭대기에서 하나님께서 성막에 대한 계획 그리고 제사장 제도에 대한 계획을 말씀해 주시면서 내가 제사장으로 앞으로 세울 사람은 아론이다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아, 모세 너의 형 아론을 위해서 거룩한 옷을 짓고 아, 그리고 그 옷으로 아론을 입히고 아론이 자손 대대로 나를 섬기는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게 해라. 이 계획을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시는 바로 그 상황에 산 밑에서는 이 아론이 오히려 백성들을 이끌고 어, 금송아지를 만드는 어, 이 끔찍한 죄를 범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즉 아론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부름을 받았던 사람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가까이에서 들었던 사람이고요. 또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께서 제사장으로 준비하고 있는, 기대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금송아지를 만드는 금송아지 제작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이 상황에서 얼마나 지금 이 아론이 하나님의 기대와 정반대의 길로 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단적인 증거입니다. 예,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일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아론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봤는데요. 그러면 이 송아지를 만들었던 재료, 금에 대해서도 잠깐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 송아지를 만들었던 재료가 금이었는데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금을 도대체 어디서 어, 가지고 왔습니까? 예, 금송아지를 만드는 이 재료의 출처가 어디였는지 예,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가 지난 시간에도 잠깐 봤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노예로 살았던 사람들이 어떻게 금을 어, 가지고 있었을까? 어, 그 금의 출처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선물로 주신, 또 어, 위로의 선물로 주신 그 물품이 바로 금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그냥 빈손으로 나오지 않게 하셨죠. 오히려 도망 나오는 사람들이 그 땅에 있는 애굽 사람들한테 은, 금, 폐물, 또 의복을 구하게 하셨고요. 그리고 유월절 해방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애굽 사람들에게서 은, 금 이런 것들을 가지고 마치 승전한 사람들처럼 전리품을 취해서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들에게 은, 금 이런 것들을 주신 이유는 물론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또 선물로 주시는 부분도 있었지만 어, 장차 예, 하나님이 거하실 성소를 지을 때 그 재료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 놓으셨던 것이죠. 그래서 이십오 장 팔 절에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해서 짓되 그 성소를 짓는 데 필요한 것은 금과 은과 놋이다. 즉 하나님이 거할 집을 짓는 일에 금이 필요했습니다. 그것은 미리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던 것이죠. 즉 은혜로 주셨고 하나님의 성소를 짓는 거룩한 일을 위해 사용되어야 할 그 금이 지금 삼십이 장에서는 오히려 우상을 만드는 일에, 하나님이 아닌 그 자리를 대체할 다른 것을 만드는 일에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자, 아론도 하나님이 은혜로 부르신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제사장으로 지금 준비해 놓고 기다리고 계시는 사람이었고요. 이 금 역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로 주셨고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되어야 할 그러한 재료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것을 사용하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아닌 금송아지를 만들어버렸습니다.
어, 그렇다면 그들은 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을까? 아, 물론 이미 앞에서 어, 저희가 그, 어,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그들이 만들었다 하는 부분 어, 살펴보았습니다. 결국은 자기중심적인 아, 그런 동기가 금송아지 제작의 배후에 깔려 있었던 것이죠. 아, 네, 이것을 조금 더 깊이 우리가 한번 들어가 보면 좋겠는데요. 아, 지난 주말에 우리에게 좋은 강의를 해주셨던 강영한 교수님께서 어, 십계명 말씀을 설명하실 때 이 부분을 지적하셨던 내용이 다시 한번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좀 인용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은데요. 어, 지난 강의 때도 잠깐 설명해 주셨지만 아, 다시 한번 우리 기억하는 마음으로 좀 아, 읽어보겠습니다. 어, 왜 상을 만드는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동기는 섬기는 신을 상으로 만들어두면 그 신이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지 못하고 한 곳에 머무르도록 붙잡아 둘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처럼 눈으로 볼 수 없고 무소부재하시다면, 즉 어디에나 계신다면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 한 군데에 위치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여기 계십시오. 그러면 내가 와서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하는 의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더 깊은 의도는 내 마음대로 주물러 보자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마음대로 주무르려고 합니까? 그것은 우리의 안전을 보장하려고 하는 욕망 때문입니다. 우리의 손으로 잡을 수 있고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고 그래서 내 욕망을 충족시키는 수단으로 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욕망은 사실상 우리 안에 너무나 깊숙이 깔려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매우 잘 섬기는 경건한 사람조차도 이 욕망을 완전히 제거하기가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예, 굉장히 깊은 통찰력을 아, 전해주시는 아, 부분인데요. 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예, 금송아지 우상으로 만들므로써 아, 하나님을 컨트롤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manipulate, 조종하고 하나님을 아, 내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방식으로 섬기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이 금송아지를 만드는데 배후에 깔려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 가지 면에서 이 금송아지 사건은 우리의 어, 좀 우상 숭배의 본성 디엔에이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아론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부름받은 사람이었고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해방된 나라였고요. 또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금은 결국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주신 도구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상 숭배가 무엇인지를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부름받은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주신 도구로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기고 다른 것을 만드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해 볼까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재물과 시간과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기고 궁극적으로는 나 자신을 섬기려고 하는 것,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금송아지 우상을 만드는 사건이었던 것이죠. 어, 보이는 금송아지, 예, 눈에 보이고 손으로 붙잡을 수 있는 그러한 금송아지를 앞에 놓고 만들어 놓고 어, 내 삶이 그것 때문에 안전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우상숭배의 삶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지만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붙잡고 보이지 않고 어, 어떠한 곳에나 계시고 또 어떠한 방식으로든 우리를 인도하실 수 있는 자유를 가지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어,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나의 삶을 철저히 맡겨드리는 그것이 참된 예배자의 삶이라고 믿습니다. 예, 하나님을 내 손으로 주무르려는 삶이 아니라 내 삶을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내어 맡기는, 하나님께서 내 삶을 주무르시고 이리저리 마음껏 사용하시는 그러한 삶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기쁘게 주님 앞에 드리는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금송아지는 제거하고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 충만한 그러한 시간 되기를 기도하고 아, 여러분 셀 모임을 통해서 풍성한 은혜의 나눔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